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삼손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에 관한 이야기는 영화로 만들어질 만큼 정말 스펙타클한 극적인 그런 어떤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 삼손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시간에 우리가 삼손이 어떤 사람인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삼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세워주신 사사이면서 또 동시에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선택받은 사람이었어요. 단 지파 중에 가족 중에 그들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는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그의 아내는 본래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아들을 낳지 못하는 몸이지만 앞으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아이는 나실인이 그 법도를 따라야 된다라고 그렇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나실인의 법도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실인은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해서 다른 이들과는 구별되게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되고요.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를 마셔서도 안 되었습니다. 또한 부정한 것도 먹으면 안 되었고 시체를 만져서도 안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실인으로 태어난 그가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근데 그 삼손은 사사로서도 살게 되죠. 사사라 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민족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워주신 이스라엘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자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그들을 핍박하였던 그 민족들로부터 그들을 구원하기도 하였어요. 자, 나실인이면서 또 사사인 삼손. 여러분, 이 얼마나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그의 인생을 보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습니다. 그가 태어나서 자랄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그렇게 13장 24절에 기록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삼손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되어지죠. 나실인이면서 사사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면서 자랐다라고 그렇게 했으니 최소한 여러분 사무엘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무엘과 삼손이 닮은 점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면 좀 이상해요.
사무엘과 비슷해야 될 것 같은 이 삼손의 삶이요, 좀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청년이 되었을 때 삼손은요, 딤나라는 곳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 중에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하느냐? 부모님에게 와가지고는 그 여인과 결혼시켜 달라고 졸라요. 그런데 부모들은 어떻습니까? 부모의 반응은 이방인 여인과 결혼하려고 한다고 해서 난리가 났죠. 반대를 합니다. 어떻게 이방인의 여인과 결혼할 수 있냐고, 우리는 그럴 수 없다고, 특별히 너는 그럴 수 없다고, 나실인인데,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이방인 여인과 결혼할 수 있냐고 학을 띄고 반대를 하죠. 근데 아들 이기는, 자녀 이기는 부모 없다고 끝까지 삼손이 졸라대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삼손의 뜻대로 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 모습만 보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죠. 나실인이고 사사고 또 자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행복하게 자랐는데 그가 이방인 여인과 결혼한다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면 삼손이 그렇게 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스렸는데 괴롭힌 거죠. 그런데 결혼식 하는 것을 핑계 삼아 블레셋 사람들을 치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사로서의 그 역할을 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14장 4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이 모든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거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자, 삼손이 하는 행동을 볼 때 뭐 이는가 싶다가도, 아, 사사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거구나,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어지죠. 그런데 그가 블레셋에 가서 그 여자와 말을 할 때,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에 들었던 그 여인과 말을 하게 될 때 그 장면을 기록한 성경 구절을 보면 question mark가 붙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느냐? 삼손의 눈에 들더라. 무슨 말이에요? 처음에는 블레셋 사람을 치기 위한 목적으로 결혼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여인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니 그 여인이 삼손의 마음에 훅 하고 들어와 버린 거예요. 이걸 여러분, 우리는 일반적인 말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눈이 뒤집혔다. 사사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 그 여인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 눈이 뒤집힌 거예요. 그 여인이 마음에 든 거예요. 그 여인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이때부터 삼손의 모습에 불안함이 느껴집니다.
자, 이제 결혼식을 해요. 결혼식을 하면서 잔치를 엽니다. 잔치를 열면서 그 잔치에 참석한 사람들 중에 30명에게, 블레셋 사람 30명에게 수수께끼를 내요. 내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낸 수수께끼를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수수께끼는 삼손만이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알려고 해도 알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삼손의 아내에게 요청을 합니다. 블레셋 여인이니까 너가 삼손을 유혹해가지고 삼손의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그 답을 좀 알려달라 라고 그렇게 요청을 해요. 그때 그 여인이, 삼손의 아내가 삼손에게 가서 울면서 매달립니다. 제발 좀 알려달라고, 너무 힘들다고, 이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는데 너무 힘들다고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가르쳐주니까 삼손이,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뭐에 약해요? 여자에 약해요. 그래서 그 답을 가르쳐주죠. 아내를 이용해서 답을 알았다라는 것을 삼손이 나중에 알게 되고요. 그 일로 인해서 수수께끼를 푼 그 블레셋 30명을 다 죽여버리고 화를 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여러분, 블레셋 사람을 치기 위해서 결혼한다라는 첫 번째 목적, 처음의 목적, 그 목적을 어찌 보면 중간에 어쨌든 간에 이룬 것 같아요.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까. 근데 여러분, 그 과정이 찝찝하죠. 화가 나서 내 아내를 이용해서 수수께끼의 답을 알아내었다는 그 하나 때문에 화가 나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여버린 거예요. 뭔가 찝찝해요. 그리고는 어떻게 하느냐? 삼손의 장인은 자신의 딸을 삼손의 친구였던 사람에게 주어버립니다. 더 당황스러운 거는 뭐냐? 얼마 후에 밀을 추수할 때에 이 삼손이요, 장인에게 와가지고는 아내를 내놓으라고 합니다. 이미 그 아내는 어떻게 되어졌어요? 삼손의 친구에게 줬는데. 그래서 장인은 당황스러워하면서 삼손의 아내가 되었던 이는 당신이 아는 것처럼 친구에게 줬다. 그러니 그 아이의 동생과 결혼해라. 다시 이방인 여인과 결혼하는 그 유혹에 삼손은 또 혹하고 넘어갑니다. 왜냐? 그 장인의 말로는 그 여인이, 그러니까 그 원래 아내의 동생이 더 이쁘다라는 거예요. 그걸 강조를 해요. 그 말을 듣고 삼손이 또 혹하고 넘어가죠. 그 일이 있고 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느냐? 여우꼬리 사건. 여우꼬리들을 묶어가지고 그 사이에도 횃불을 놔가지고 불 붙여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곡식도 태우고 포도원도 태우고 감람나무에 불을 다 붙여버리는 그런 어떤 유명한 일화들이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일로 인해서 자신의 두 번째 아내마저 죽어버리고요, 장인마저 죽어버립니다.
어떻게 해요? 불에 타 죽여버립니다. 누가요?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의 사위가 이랬으니 당신들은 죽어야 된다. 이렇게 되니까 또 어떻게 되어지느냐? 삼손이요, 원수 갚겠다고 블레셋 사람들을 또 죽여버려요. 넓적다리와 정강이를 크게 쳐서 죽여버리죠. 그 이후에도 이런 일 저런 일이 있다가 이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 삼손이 가사에 가서 한 기생을 만납니다. 그리고는 성경에 보니까 그녀에게로 들어가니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 기생의 이름이 뭐예요? 들릴라. <laughs> 들릴라예요. 16장 4절에 삼손은 그 여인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랑하게 되었더라. 또 사랑하게 됩니다. 이 기생과의 사랑이요, 결국에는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가게 되는 그런 결정적인 사건이 되어져 버리죠. 나실인이면서 사사인 이 삼손의 이러한 삶을 가만히 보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나실인이면서 제사장이었던 사무엘과의 삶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거예요. 정말 정반대의 삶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삼손의 삶은 정의로움, 거룩함, 신실함 이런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언제나 이성을 중심으로, 여인을 중심으로 삼손의 삶의 일들이, 사건들이 일어나고 그 이성 때문에 망하게 되어지는 그 인생. 거룩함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육체적 본능만을 따르고 있는, 자신의 감정만을 따르고 있는 그러한 인생으로 우리에게는 보여지죠. 한마디로 그의 인생을 이야기한다면 할 일은 했지만 실패한 신앙인이다 라고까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결과로 사로잡혔고, 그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마지막으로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모욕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삼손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외치죠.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마지막 그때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여러분, 삼손이 지금 마지막으로 외치는 이 외마디의 비명과도 같은 이 간구에는, 여러분, 기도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나를 생각해달라?
저는 이 삼손의 이 외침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삼손에 대해서 생각해야 될 일이 무엇이 있을까를 한번 묵상해 봤어요. 하나님 삼손에 대해서 생각할 일, 생각할 것, 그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두 가지 정도가 떠올라요. 첫 번째는 뭐냐? 삼손 자신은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실인으로, 그리고 사사로 선택받은 사람이 자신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생각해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가 나실인으로서 그리고 사사로서 선택은 받았지만 이 두 가지의 사명 제대로 감당했습니까? 여러분, 제가 앞에 설교 서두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삼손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에게 쭉 해서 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보시라고요. 나실인으로서 사사로서의 그 사명, 삼손 제대로 감당했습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나실인으로서는 포도주와 시체를 멀리하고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된다고 했죠? 근데 그는요, 이 모든 것을 다 어겨버렸어요. 포도주를 먹으면 안 되었죠. 자, 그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성경에서는 삼손이 포도주를 먹었다 문자적으로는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가 충분히 포도주를 먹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져요. 블레셋 땅에서 뭐 했다고요? 결혼식 했어요. 잔치를 열었죠. 7일 동안 잔치를 열었어요. 그때 여러분, 그때 당시에 잔치에서는 뭐가 빠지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우리는 기본적인 상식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 땅의 문화, 뭐가 빠지면 안 돼요? 물과 같은 것, 물과 같이 마시는 것, 뭐가 빠지면 안 돼요? 포도주. 그래서 예수님이 혼인식 잔치에서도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신 이유가 그거잖아요. 그런데 나실인은 그 포도주조차를 마시면 안 되었지만 여러분, 우리가 아는 삼손의 성격상 포도주를 안 마셨을까요? 기생 들릴라와 함께 있습니다. 그녀의 무릎에 머리를 베고 잠을 잡니다. 근데 여러분, 하루 이틀 잠 잤겠어요? 기생과 하루 이틀 그렇게 있었겠어요? 기생과 있으면서 포도주를 안 마셨다? 멀쩡한 정신으로 기생 들릴라와 사랑을 나눴다? 여러분, 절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자, 그리고 자신이 죽인 사자의 시체에서 여러분 꿀을 떠서 먹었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것을 부모에게는 알리지 않고 거짓말하면서 숨기면서 부모에게 그 꿀을 먹게 해버렸어요. 시체에 손대지 말라는 그 계명, 그 조건 어겨버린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자신의 머리카락이 뭐 되면 안 된다고요? 삭도를 대지 말라고 했잖아요. 머리를 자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 머리카락. 그런데 사랑하는 기생 들릴라에게 속아서 자르면 안 되는 그 머리카락까지 다 밀어버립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된다라고 알려준 그 모든 것을 삼손은 다 어겨버렸어요. 그는 더 이상요, 여러분, 삼손은요 더 이상 나실인이 아닌 거예요. 나실인으로 선택받고 나실인으로 태어났지만 그의 삶은 나실인이 되는 것을 거부해버린 거죠. 자, 사사로서는 어떻습니까? 사사로서의 사명 잘 감당했습니까? 사사는요, 자신의 민족의 죄악을 깨닫게 하고 그 민족을 죄에서부터 구원하고 또 자신들을 괴롭히는 민족들로부터 구원해야 되는 것이 그의 사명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그는 스스로가 이방인과 두 번이나 결혼을 합니다. 그것도 자신이 심판해야 되는 그 민족의 여인들과 결혼합니다. 사랑해서 이방 기생과 사랑에 빠져버립니다. 사사로서의 자격도요, 여러분, 삼손은요 박탈당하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 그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생각해 주세요. 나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잖아요. 나실인으로, 사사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잖아요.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생각해 주세요. 여러분, 정말 뻔뻔하지 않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뭐냐? 자신은 하나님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자신의 원수인, 민족의 원수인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다라는 거죠. 그래요. 결과적으로는 언제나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어요. 하지만 여러분, 삼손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다? 라고 기록합니까? 아니잖아요. 삼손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 말씀을 보면 언제나 화가 나서 노하여서 복수하듯이 그렇게 분노하여서 그렇게 블레셋 사람들을 다 죽여버려요. 시작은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했는데 모든 과정에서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여러분, 질문해 보겠습니다. 과정이 어떻든 결과만 좋으면 됩니까?
그 과정 속에서 삼손이 어떠한 마음으로 그 일을 했든 결과적으로 블레셋, 이스라엘 민족들의 원수인 블레셋을 죽였으니까 된 겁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분들이 있죠. 에이, 뭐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뭐 결과만 좋으면 됐죠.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그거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그 과정이 구별되기를 원하세요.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육체의 정욕을 쫓는 방법이 아니라 성령을 쫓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그 모든 일의 과정 속에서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역들, 사명들을 감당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삼손은요, 그러지 못했어요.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다라는 그 결과만 있을 뿐 과정은 하나님이 전혀 기뻐하지 않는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삼손은 그 일을 하나님 앞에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생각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달라는 이 삼손의 요청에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셔야 될까요? 하나님이 그를 정말로 생각해 주셔야 됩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물론 그럴 수는 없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감히 하나님의 자리에서 이 상황에서 판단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판단을 하실 것 같습니까? 제가 만약에 하나님이라면 삼손을 나실인 사사 그렇게 세운 것을 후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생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삼손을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저는 답하고 싶어요. 근데 왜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느냐? 그것이 일반적인 우리의 기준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전혀 그가 맡은 역할, 그가 감당해야 되는 사명, 그가 살아야 되는 모습 전혀 그러지 못했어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일반적인 기준으로 절대 그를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죠. 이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기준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러한 기준이요, 어떨 때는 우리 스스로를 평가하기도 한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무슨 말입니까? 우리도 삼손처럼 부족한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초전에 선택하셨어요. 하나님 백성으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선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삼손처럼 넘어질 때가 있죠. 많아요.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그렇게 생각하지 못할 때가, 그렇게 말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유혹 앞에서 날마다 신실하게 거룩하게 그렇게 넘어지지 않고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거룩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요, 어떨 때는 우리의 삶이 처참해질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도 순종하지 못해가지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정죄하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삼손과는 다르게요, 솔직히 이러한 모습을 부끄러워합니다. 이게 서양인과 동양인의 좀 차이인 것 같아요. 동양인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이 부족하면 스스로 자신을 생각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잘 하지 못해요. 어떻게 합니까? 부끄러워하죠. 아, 내가 이런데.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아니면 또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을 부끄러워하면서 자기를 생각, 아이고 나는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 그런 말 많이 해보셨죠? 아이고 나는 됐습니다. 나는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없는 사람이다 생각하시고, 아, 내가 이런데 뭘 내가 그런 걸 누립니까? 아유, 나는 생각 안 해도 돼요. 우리 그런 말 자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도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도 부끄러워하면서 하나님, 아, 나는 지금은 안 됩니다. 지금은 생각 안 해주셔도 됩니다. 내가 지금 이런 모습인데 뭘 나를 생각합니까? 감히 하나님 앞에 자신을 생각해달라고 말하지 못해요. 어려움에 닥쳤을 때 내가 지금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리고 내가 지금 이러한 모습, 내가 만족되지 못한 이러한 모습, 부족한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를 생각해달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럴 수 없어요 라고 그렇게 생각하죠. 그리고 그렇게 말을 해요. 저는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셨어요? 아이고, 내가 지금 이래갖고 무슨 하나님 앞에 기도해달라고 합니까? 나도 지금 제대로 못 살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못 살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를 좀 생각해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기회를 포기해버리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홀로 고난과 그 역경, 그 어려움들을 다 짊어지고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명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그 모습이 죄송하여서 자신을 생각해달라는 그 말을 감히 하지 못하죠. 그런데 여러분, 삼손의 모습이 좀 뻔뻔해 보여도요, 우리는 삼손처럼 우리를 생각해 달라고 해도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부족한 모습이 있어도요, 하나님 앞에 나를 생각해 주세요라고 이야기해도 된다고요. 맞아요. 우리는 부족해요. 선택받은 하나님 백성답지 못하고 사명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나를 생각해 주세요라고 이야기해도 된다고요. 왜냐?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까지 희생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희생하실 때 우리가 의로워서 우리의 의로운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완전한 모습을 보시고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희생시킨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때 죄인이었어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다고요. 하나님 앞에 하나 내세울 것 없는, 의로운 모습 하나 내세울 것 없는 그런 모습이었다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으니까 하나님 쪽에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그런 분이세요. 지금도 부족한 우리를 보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 부족하지만 우리를 생각해 달라고, 그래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삼손을 보세요. 그렇게 뻔뻔하게 자신을 생각해 달라고 기도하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힘을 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에게 힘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기록합니까? 그가 살았을 때 죽였던 블레셋의 사람의 수보다 그가 죽을 때에 죽였던 블레셋 사람의 수가 더 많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끄럽지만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달라고, 그래서 살아갈 힘을 달라고, 지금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비명과 같은 그 절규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이 그렇게 외칠 때에 기다리셨다는 듯이 여러분의 그 외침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 응답을 다 경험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